네, 일 차 어법 설명하겠습니다. 어, lie detector test, 음, 거짓말 탐지 검사는 base judgment of honesty, 어, 정직의 판단을 근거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근거하고 있냐면요. On blood pressures, 혈압이나 pulse, 맥박이나 respiration, 호흡이나 and a vocal pitch, 어, 목소리의 어, 높낮이에 근거를 두고 있는데 일단은 which가 나왔고 이 which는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where는 관계 부사죠. 네. 관계 부사. 그러면 뒷문장이 완벽한지 불완벽한지 여부를 가지고서 우리가 어, 문제를 풀 수 있을 테니까 어, the test assume 하고 어, 그러면 그 시험이 가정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뒷문장에 목적어가 없어서 아, 문장 불완벽하니까 나는 관계 대명사를 골라야지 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빠지기 쉬운 함정이었던 것이 요거는 지금 삽입구문 구문이고 그 다음에 어, 앞에 어, 요거와 관련 없이 differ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지금 관계 대명사의 어, 본동사거든요. 그러면 동사만 나와 있고 주어가 없어서 우리한테 지금 누구? 주격 관계 대명사로서 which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어쨌든 답은 이제 which가 되기는 하는데 test assume이라는 목적 관계 대명사로서의 which가 아니라 주격 관계 대명사로서의 which였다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서 어, 그것들이 달라졌는데 해석 마무리할게요. 어, 그들이 거짓말할 때 그리고 그들이 사실을 말할 때 달라지는 혈압이나 맥박이나 호흡이나 그리고 목소리의 높낮이를 음, 기초하고 있다. 이 번 In order to efficiently use and measure times, 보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고 그 다음 측정하기 위하여서 everyone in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would like to fix noons, 자정, 어, 오, 정오를 고정시키고 싶어 했대요. As to times, 시간에 고정을 시키고 싶어 했고 which는 관계 대명사 음. 그 다음에 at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네요. 아까 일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뒷문장이 완벽한지 불완벽한지 여부를 판단을 한 다음에 답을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살펴보면 the sun이 주어, is가 동사인데 여기에 나와 있는 이 is가 있다 라고 해석이 될 때에는 있다 라고 해석이 될 때에는 얘가 지금 완전 자동사죠. 그래서 문장이 완벽하고요. 음, 완벽.
그러면 우리한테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at which가 답이 되네요. 해석 마무리하면 태양이 하늘의 가장 높은 고점에 있을 때 시간을 어, 정하기로 정오로 정하기를 원했습니다. 라는 거네요. 삼 번 the context 맥락인데 어떤 맥락이냐면 어, which는 관계대명사, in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러면 뒷문장 완벽한지 불완벽한지 다시 살펴보면 we 우리가 see 보고 있습니다. An image 이미지를 보고 있는 맥락이네요. 음, 그러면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는 완벽한 문장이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누구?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죠. 그 다음 문장 해석 마무리할게요. 그 맥락은 makes a significant difference. 상당한 차이점을 만들어냅니다. 뭐에 대해서? How 의문사, we 주어, respond 동사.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는지에 대하여서 to the image 그 이미지에 대한. 사 번 respondents most emotional memories. 그 응답자의 가장 감정적인 기억들은 of their personal details 그들의 개인적인 세부 사항에 관한 at the time 당시인데 어떤 당시였었냐면 they learned 그들이 알게 된 당시래요. of the attack 공격에 대하여서. 그리고 그 기억들은 are also those 또한 그러한 것들이었습니다. 이때 those가 지시 대명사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기억들이었냐면 which가 관계 대명사, of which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네. 어, 그러면 뒷문장 완벽한지 불완벽한지 파악하면 되겠는데 they 그들이 are most 가장 confident 확신했었던 것들이었습니다. 라는 거죠. 일단은 문장이 완벽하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를 답으로 골라도 좋고 어, 또 하나 살펴보고 싶은 건 be confident of라는 표현이 숙어로서 뭐뭐를 확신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 그래서 아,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전치사 of가 음, 전치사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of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서 답을 골라도 좋아요. 해석 이어갈게요. And 그리고 paradoxically 역설적이게도 그것은 the ones 어떤 것들이었냐면 주격관계대명사 have most changed 가장 많이 변화한 것이었습니다. Over the years 수년에 걸쳐서 relative to other memories about nine one one 구일일 사태와 관련한 다른 기억들과 대비하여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It is an emotions. 그것은 감정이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 we find가 앞에 나와 있는 emotion을 수식하는 거는 맞는데 이때 이 find가 여러분 알고 있다시피 음, 불완전 타동사죠. 그러면 요 find랑 hard 사이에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고 그러면 emotion과 음, we 사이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 빠졌구나, 이렇게 이제 생략됐구나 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목적어 자리에 emotion 있었으니까 해석은 우리가 그 감정이 어렵다는 점을 알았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뭐 하기 어렵냐? To resist or control. 저항하거나 통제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았고 and so 요것도 이제 그 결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고 그 결과로 they 그들은 constantly shifted 계속해서 변화시켰습니다. Our focus 우리의 초점을 어디로? To new possible sources of anxiety 새로운 가능한 불안의 원천으로. 여기 나와 있는 콜론은 즉 이제 예시가 나오게 되는데 그 불안의 원천들은 최신의 건강 염려라든지 새로운 범죄의 뭐 흐름이라든지 and the endless hazards 그리고 끝없는 위험 요소 in the environment 환경에서 였었고 which는 관계 대명사, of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죠. 뒷문장 완벽한지 불완벽한지 살펴보면서 we were not aware 우리가 인식하고 있지 못한 하면서 문장 완벽하니까 of which 선택하시면 되겠고 하나 더 사 번보단 조금 인식하겠지만 그래도 be aware of 하면은 뭐뭐를 인식하다, 알고 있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아, 여기에 나와 있는 이 of 전치사가 전치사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이 전치사구나. 또 생각하셔서 답 골라도 괜찮습니다. 육 번 It was generally assumed that 음, it은 가주어니까 해석하지 않기로 하고요. that 진주어 잘 찾아서 문장 이제 해석하면 되겠고 일반적으로 가정되어졌습니다. 버지니아, 버지니아는 동격의 콤마네요. The regions of North America continent, 북미 대륙의 한 지역인데 which는 관계 대명사, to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어떤 대륙이냐면 England laid claims, 영국이 놓았습니다. 주장을. 이제 직역하면 영국이 주장을 놓았다인 건데 영국이 주장했습니다. 영국이 소유권을 주장한 대륙입니다. 뭐 이런 뜻이 되겠고 어쨌든 어법적으로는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를 갖추고 있는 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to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고르시면 돼요.
문장 해석 이어가면 그 버지니아는 would have the same climate, 같은 기후를 가질 것이었습니다. As the Mediterranean, uh, Mediterranean regions of Europe, 유럽의 지중해 지역과. Since 왜냐하면 그것이 버지니아는 lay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자동사 lie의 과거 시제예요. At similar latitude 같은 위도상에. 칠 번 The researchers 연구자들은 had made 하고 이때 이 made 사역동사인 거 아시죠? 그러면 사역동사 뒤에 나와 있는 this는 목적어, happen은 목적격 보어, 사역동사 영향받아서 원형 부정사. 이것이 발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By lengthening the period of daylight. 뭐 직역을 하면 낮의 빛의 기간을 연장시킴으로써인 건데 의미는 당연히 일조량을 증가시킴으로써 정도가 되겠죠. Which는 관계 대명사, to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 어, 요 구문 그러면 뒷문장이 완벽한지 불완벽한지 살펴보면 되는데 the peach trees 어, 복숭아 나무가 on whose roots the insect fed까지는 괄호치고요. Were exposed 하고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데 관계사절의 주동에서 동사가 수동태로 나와 있으니까 문장 지금 완벽해서 요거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보시면 되겠고 어휘도 알고 있는 expose to 요 전치사와 함께 어울려 다닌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아, 그럼 이 to가 여기로 갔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더 기억하셔도 괜찮아요. 어, 팔 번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많은 학생들이 질문할 법한 내용들이 바로 여기 on whose roots the insect fed 요 구문이죠. 여기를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the peach tree 이게 있고 그 다음에 and the insect 곤충들은 fed 먹고 살았습니다. On its 음, 복수니까 네. 어, on their root 요 형태였겠죠. 그런데 지금 앞에 peach tree가 선행사이고 여기가 선행사, 그 다음에 뒤에 문장에서 요 their가 중복 단어라고 봤을 때 이 중복 단어가 지금 소유격인 거잖아요. 그러면 소유격이니까 얘를 누구로 바꿔서 whose로 바꾸고 문장이 whose the insect 곤충들이 Fed on 형태였을 텐데 이때 이 whose가 받고 있었던 건 fed가 아니라 전치사 on의 목적어였기 때문에 이 전치사를 문장 앞으로 가지고 온 형태가 바로 지금 이 칠 번 문장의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on whose root the insect fed 구조는 음, 원래 문제 의도와 마찬가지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형태를 띠고 있었다는 점. 네, 팔 번 문장도 같이 볼게요. The contestant, 그 참가자들은 had pinpointed, 지목했습니다. one hundred ten locations, 백한 군데의 지점을 on the company's properties, 그 회사의 자산에서. 그 다음에 half of which, half of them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which 같은 경우엔 지금 관계 대명사로 사용이 되었고 them 같은 경우에는 지시 대명사로 사용이 된 거죠. 그러면 요 구조들을 살펴보면서 문장 이어가면 half of which, half of them 요것이 어쨌든 주어가 될 거고 had never been earmarked, 한 번도 주목되지 못했습니다. 음, 그러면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 절이 나온 거네요. 앞문장도 지금 절, 뒷문장도 절이니까 절과 절을 연결하는 데에는 반드시 누가 필요하다? 접속사가 필요하죠. 그런데 지금 접속사가 따로 존재하지는 않으니까 그러면 접속사와 지시대명사를 포함하고 있는 누가 답이죠? 관계대명사 which가 답이죠. 그중 절반은 주목된 적이 없습니다. By company's geologist, 회사의 지질학자들에 의하여서. 구 번 볼게요. When people engaging in groups uh, problem solving, 어, 문제 해결 그룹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다음에 공유를 할 때 their thoughts and information, 그들의 생각과 정보를 too quickly, 너무 빠르게 공유를 할 때 여기 지금 주어와 동사와 문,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는 문장을 이끌고 있는 부사절 접속사를 기억하고요. 어, none of whom, none of them인데 이때 whom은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none of them은 지시 대명사가 되겠네요. 어쨌든 이것도 마찬가지 주어가 될 거고 그들 중 어느 누구도 has a chance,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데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 절이 나와 있고 앞문장에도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 절이 있는데 팔 번 문제와 차이가 있다면 지금 여기에 누가 존재하냐면 접속사가 존재한다는 거죠. 위치가 바뀌었을 뿐이지 부사절 접속사와 주절을 연결하고 있으므로 관계대명사가 나올 수 없고 답은 누구다? 지시대명사.
Them이 되겠네요. 그들 중 어느 누구도 기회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Develop an independent viewpoint, 독립적인 관점을 발달시킬 기회를. Before 언제? It is subject, 그것이 대상이 되기 전에. To influence, 영향에. 어, 이게 지금 명사로 사용된 거예요. By the thoughts and the experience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사고와 경험에 의하여 영향의 대상이 되기도 전에. 마지막 십 번. The artists erect concrete walls and dividers. 예술가들은 콘크리트 벽과 그다음에 어, 구역을 나눠주는 것들을 건설하였습니다. 건립하였습니다. Which는 관계 대명사, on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뭐 뒷문장 완벽한지 불완벽한지 살펴보면 되는데 바로 appear 하고 지금 동사만 있고 주어가 없고 하나만 더 확인할게요. 어, 뒷문장이 지금 음, 그, 그 뭐지? 도치가 된 게 아닌지를 이제 살펴보면 되는데 mural, mullah와 soldiers 군인과 and demonstrators 설명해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 나타났습니다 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해석을 해보면 아, 이 사람들이 나타났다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어, 지금 mullahs, soldiers and demonstrators 요 부분이 이 글에 이 문장에 지금 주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주어와 동사가 도치되어 있고 문장이 완벽하니까 우리한테 누가 필요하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on which가 답이 되고요. 해석 이어가면 resonating, 울리면서 라는 표현인데 with the two thousand nine uh, Iranian rebellions, 이천구 년도에 있었던 이란의 반역을 어, 울리면서 라는 거네요. 네, 그러면은 지금 요 resonating은 앞에 나와 있는 그 어, 뭐 concrete walls and divider를 수식한다고 봐도 되겠고 어, 어차피 여기에서는 mulla, soldiers and demonstrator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앞에 나와 있는 주어를 수식한다고 봐도 의미상에는 큰